2023년도 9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1학년 31번 지문 시작할게요. 얘들아, 조금만 힘내자. 다 왔다. 마지막이야. 가볼게요. 통제력 부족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한다. 이런 내용이네. 영어로 가볼게요. Decision to make a risk. 리스크를 take하는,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들은 반드시 뭐에 기반이 되어야 돼? 로직에 되어야 돼. Emotion이 아니야. 그러니까 감정이 아니고 논리로 결정을 내려 이런 뜻이야. 너가 감정에 따라 하면 잘못돼. 조금 다르지만 둘 다 괜찮아요. 1번 가볼게요. Many people are terrified to fly in flight. Fly in airplane. Plane, in airplanes. 많은 사람들은 두려워하게 되죠. 수동태 와야 돼요. 뭐 하는 것을? 비행기 타는 것을. 종종 이 두려움은 stem from, 얘들아, stem은 원래 줄기란 뜻이야. 뭐뭐로 비롯되다. 어디에 줄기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Derive from, stem from, originated from 동의어입니다. 통제력 부족에서 비롯된대. 통제를 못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에 따라서 이 감정 통제를 못해가지고 두려워하는 거래. The pilot is in control. 조종사는 컨트롤하지만 not the passenger. 승객은 그렇지 않지. 그리고 이 통제력의 부족은 instills fear. 두려움을 스며들게 한대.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은 너무 두려워가지고 봐봐. So that인데 여기 that 자리에 that이 생략된 구문이야. 너무 두려워서 주어 동사한다. 뭐 하는 걸 선택해? 먼 거리를 운전하는 거야. 도착지에. 비행기를 타지 않고는 무서워가지고 비행기 타지 말고 그냥 차 타고 가자. 운전하자라고 하는 거야. 하지만 운전하기로 한 그들의 결정은 오직 뭐에만 근거하는 거지? 감정에만 근거하는 거잖아. 뭐가 아니라? 로직이 아니라. 그러니까 무서워서 왜 이런 결정을 내려? 라고 말하는 거야. 논리에 따르면 statistically, 통계적으로 자동차로 사망할 확률은 약 5천분의 1이고 around 여기서 약을 쓰였어요. 반면에 비행기 사고로 사망할 확률은 are 거의 11만 분의 1에 가까워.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지. 그쵸? If you are going to take the risk, 만약에 너가 위험을 감수할 거라면 특히 one that could possibly involving 너의 안녕을 포함한 것에 위험을 감수해야 된다면, 그러니까 너가 너의 목숨을 거는 일이라면 Wouldn't you want to odds in your favor? 너에게 유리한 확률을 원하지 않을까? 그럼 논리로 따지면 확률 죽은 확률이 적은 게 뭐야? 그치, 비행기죠. 얘들아, 이걸 너희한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 아니야. 수사 의문문이라고 답정너지. 야, 너 같으면 이렇게 결정하겠어? 라고 물어보는 거야. 하지만 여기 8번에 별표 치고 문장 삽입 체크해 놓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옵션을 선택하지? That will cause them the least of a amount of anxiety. 불안감을 최소화하는 그들에게. 그러니까 덜 불안한 걸 선택한다. 그런 말이겠지. 덜 불안한 걸 선택한다. 사실은 이 덜 불안한 것과 지금 이것도 감정에 의해서 하는 게 동등한 거지. 동등한 말이에요. 마지막까지 가고 정리해줄게. 생각에 기울여봐. 너가 위험 감수하는. 그리고 여기 병렬 구조입니다. 동사원형, 동사원형, 환영, 생각해봐. 확인해봐. Be sure, assure, check, verified, confirm. 너가 너의 결정에 근거하고 있는지 아니면 답정너인지. 얘들아, 있잖아. 내가 밑줄치는 이 빨간색 문장들의 공통점을 알겠니? 알겠어? 뭐야? 감정에만, 그러니까 무서워서 안 하는 거야. 감정이야, 논리가 아니라. 감정이야, 논리가 아니라. 근데 마지막 건 조금 다르다. 이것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다른 색깔 펜으로 할게요. 미안해. 이거는 보라색. 이건 조금 다른 표현이지. 이게 빨간색과 보라색이 다른 표현이야. 여기 빨간색은 감정이 논리보다 중요해. 논리가 감정보다 중요해. 근데 결국 감정을 따르지 말고 논리를 따라 뭐 할 때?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라고 말하는 거고요. 모두 다 봐봐, 이 지문 봐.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덜 걱정하는, 걱정이 최소화하는 anxiety를 따르죠. 2번 지루함, 자신감, 만족감, 책임감 아닙니다. 요약해 볼게요.
사람들이 비행기 타는 거 두려워해. 통제력이 부족해서 그래. 그래서 운전하는 걸 선택하지. 근데 이거는 감정에만 근거한 거야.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확률이 비행기로 사망할 확률, 차로 사망할 확률이 더 달라. 만약 위험을 감수하면 너는 어떤 그러면은 너는 어떤 유려한 확률을 원하지 않겠는가? 근데 사람들은 최소의 불안감을 야기하는 걸 선택한대. 이거 여기서부터 색깔 바꿀게요. 위험을 결론이야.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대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의를 기울이고 그러니까 생각을 하라고. 감정이 아니고. 알겠지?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